안녕하세요. 오늘은 따뜻하면서 캐주얼하고 멋스러운 아우터와 소재가 좋은 기본 스타일 니트와 액세서리, 백, 신발까지 풀코디 착장으로 준비해 보았습니다. 먼저 삼각 단추 다운 점퍼입니다. 루즈 핏 스타일의 오리털 다운 점퍼이고요. 겉감은 폴리아미드 소재입니다. 충전재는 프리미엄 오리털이고요. 캐주얼하면서 영해 보이는 점퍼입니다. 기장은 엉덩이 중간 정도 오는 기장이고요. 입었을 때 카라가 너무 올라오지 않아서 좋고요. 스티치가 섬세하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주머니 후다 쪽에 삼각 모양으로 뿔 단추가 고급스럽게 부착되어 있고요. 끈 장식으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바느질이나 소재, 마감 처리가 고급스럽고 깔끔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밑단에 스트링이 되어져 있어서 사이즈를 조절하셔서 입으셔도 되고요. 스티치 부분이 섬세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뒤쪽 면도 보시면 스티치가 되어져 있고요. 삼각뿔 단추와 끈 장식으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인데요. 사이즈가 좋아서 77까지 충분히 맞으시고요. 색상은 보시는 컬러가 카키 브라운이고요. 블랙도 있습니다. 이번 상품은 삼각 단추 다운 점퍼에 코디되어져 있던 홀가먼트 돌돌이 니트입니다. 소재는 100% 울 소재이고요. 터틀 스타일의 정사이즈 여유 핏이라 입었을 때 부해 보이지 않고 슬림해 보이는 핏입니다. 착용했을 때 아주 부드럽고 포근한 니트이고요. 두께감도 좋아서 이너로 입으시기에도 아주 좋은 두께입니다. 목 라인이 터틀 스타일의 끝부분이 돌돌 말려져 있고요. 답답하지 않아서 입기 좋은 스타일입니다. 홀가먼트로 짜여져 있고요. 착용감이 아주 좋은 니트입니다. 뒤쪽 면도 보시면 기본 스타일이고요. 소재가 아주 좋은 홀가먼트 니트입니다. 이런 기본 스타일에 목걸이를 하나 해주시면 밋밋하지 않고 포인트가 되어서 좋은데요. 길게 이렇게 늘어뜨려도 되고요. 한번 돌리셔도 되고 사이즈 조절이 되는 목걸이입니다. 지금 보시는 컬러는 골드 컬러이고요. 실버 컬러도 있습니다. 니트 색상은 연 베이지, 브라운, 블랙이 있고요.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입니다. 사이즈가 좋아서 77 사이즈까지 다 맞으십니다. 이번 상품은 삼각 단추 다운 점퍼에 코디되어져 있던 니트 팬츠입니다. 이중직 니트 소재로 짜여져 있는 팬츠이고요. 도톰하게 짜여져서 몸매가 드러나거나 들러붙지 않는 니트 바지입니다. 슬림 일자 핏으로 떨어지고요. 주머니가 있고 절개선이 있어서 좀 더 슬림해 보이는 핏입니다. 밑단 쪽에 앞에만 카브라가 되어져 있고요. 전체 밴딩 스타일입니다. 스트링이 되어져 있고요. 뒤쪽 면도 보시면 양쪽에 주머니가 있고요. 엉덩이 라인도 커버되면서 예뻐 보이는 핏입니다. 색상이 오트밀 컬러인데요. 보카시 느낌이고요. 색상은 오트밀 차콜이 있습니다. 사이즈는 5566, 77이 있습니다. 이번 상품은 삼각 단추 다운 점퍼에 코디되어져 있던 양털 뮬입니다. 전체 양털로 되어 있고요. 따뜻하고 세련되게 신기 좋은 스타일입니다. 금장 버클 장식이 되어 있고요. 가죽으로 트리밍이 되어져 있습니다. 색상은 베이지, 블랙이 있고요. 사이즈는 230부터 250까지 있습니다. 이번 상품은 삼각 단추 다운 점퍼에 코디되어져 있던 보테 짜임백입니다. 색상은 카키 컬러이고요. 전체 가죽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끈은 탈부착이 가능하고요. 안쪽에 보시면 오렌지색으로 배색 컬러가 되어져 있습니다. 파우치가 따로 있고요. 탈부착이 가능합니다. 이번 상품은 캐시미어 숄입니다. 캐시미어 소재의 삼각 모양으로 된 숄입니다. 소재가 부드러워서 부담스럽지 않고요. 숄로 두르셔도 되고요. 머플러 모양으로 활용하기도 좋은 부드러운 캐시미어 소재의 머플러 숄입니다. 테두리에 포인트 색감이 들어가 있어서 밋밋하지 않으면서 어디에나 매치하기 좋은 아이템입니다. 색상은 그린, 브라운, 네이비 컬러가 있고요. 안에 코디되어져 있는 니트는 홀가먼트 돌돌이 니트입니다. 좀 전에 소개해드렸던 돌돌이 니트이고요. 목걸이는 스와로브스키 크리스탈이고요. 이미테이션 진주로 되어져 있습니다. 이번 상품은 캐시미어 숄에 코디되어져 있던 부츠컷 기모 밴딩 팬츠입니다. 소재는 폴리에스테르 스판 소재이고요. 기모가 들어가 있어 따뜻하고요. 신축성이 좋은 팬츠입니다. 부츠컷 스타일에 날씬해 보이고 핏이 너무 예쁜 스타일입니다. 다리도 길어 보이고요. 블랙 컬러이지만 먼지가 붙는 소재가 아니고요. 부담스럽지 않게 너무 입기 좋은 스타일의 부츠컷 팬츠입니다. 어디에나 매치하기 좋은 바지이고요. 전체 밴딩 스타일입니다. 뒤쪽도 보시면 뒤쪽이 밴딩 스타일입니다. 뒤쪽 면을 보시면 외입술 모양의 주머니가 부착되어 있고요. 색상은 블랙, 아이보리가 있습니다. 사이즈는 5, 6, 6, 7, 7이 있습니다. 이번 상품은 캐시미어 숄에 코디되어져 있던 리본 장식 슈즈입니다. 리본 장식에 금장 포인트 장식이 되어져 있고요. 소재는 스웨이드입니다. 날렵한 앞코 쉐입으로 세련된 스타일이고요. 부담스럽지 않은 굽으로 어디든 매치하기 좋은 슈즈입니다.
색상은 진 베이지, 블랙이 있고요. 사이즈는 230부터 250까지 있습니다. 이번 상품은 캐시미어 숄에 코디되어져 있던 체인 퀼팅백입니다. 소재는 양 가죽이고요. 전체 퀼팅이 되어져 있는 스타일입니다. 손잡이 부분에 안쪽에 체인 장식이 되어져 있고요. 끈도 탈부착이 가능합니다. 체인 끈이 있고요. 뒤쪽도 포켓이 있습니다. 안쪽에는 와인색 세틴 원단으로 되어져 있고요. 안쪽도 보시면 수납 공간이 잘 되어져 있고 와인색 원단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사이즈도 적당하고요. 색상은 블랙 카멜이 있습니다. 이번 상품은 에코 퍼 패딩입니다. 겉감 소재는 폴리에스테르 소재이고요. 안에 전체 에코 퍼가 부착되어져 있습니다. 거기에 또 충전재가 솜까지 들어가져 있어 아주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는 퍼 패딩입니다. 또 카라 소매에 니트 시보리가 되어져 있어 바람이 들어가지 않게 보온도 해주고 스타일 또한 캐주얼하면서 멋스러워 보이는 스타일입니다. 앞쪽 주머니 포인트가 있고요. 길이감도 키에 따라 다르겠지만 무릎선 기장이라 따뜻하고 가볍게 입기 좋은 잘 제작되어진 상품입니다. 집업 스타일이라 편안하면서 부담 없이 걸치기 좋은 아이템입니다. 뒤쪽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뒷중심선이 되어져 있고요. 색상은 차콜, 브라운, 블랙이 있고요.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 라지 사이즈가 있습니다. 이번 상품은 에코 퍼 패딩에 코디되어져 있던 삼각 캐시미어 니트입니다. 소재는 캐시미어이고요. 기본 라운드 니트입니다. 제 어깨선의 정사이즈 니트이고요. 목 라인 쪽에 삼각 모양이 있어 캐주얼해 보이고요. 캐시미어라 너무 부드럽고 포근하고 따뜻한 니트입니다.
사이즈나 길이도 좋아 입기 좋은 아이템입니다. 색감도 너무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색상이 핑크, 차콜, 베이지가 있고요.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인데요. 사이즈가 좋아서 77까지 다 맞으십니다. 소재는 캐시미어이고요. 기본 라운드에 어깨선이 없는데요. 어깨선 라인이 이렇게 절개 라인이 나와져 있고요. 삼각 모양의 장식이 되어져 있고 라운드 목선이 아주 예쁘게 나와져 있습니다. 이번 상품은 에코 퍼 패딩에 코디되어져 있던 골든 배색 기모 팬츠입니다. 소재는 면스판이고요. 기모가 들어가 있습니다. 전체 밴딩 스타일이고요. 스트링이 되어져 있습니다. 주머니 부분에 골든 배색이 되어져 있고요. 누구나 입기 좋고 부담 없이 입을 수 있는 스타일의 세미 핏 팬츠이고요. 뒤쪽도 보시면 주머니에 골든 배색이 되어져 있고요. 기본 스타일 세미 핏 팬츠입니다. 색상은 아이보리, 베이지, 블랙이 있고요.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 라지 사이즈가 있습니다. 이번 상품은 에코 퍼 패딩에 코디되어져 있던 퀼팅 부츠입니다. 에코 레더 소재이고요. 안쪽에 전체 퍼가 들어가 있습니다. 발목 부분에 니트 시보리가 되어져 있고요. 따뜻하고 편안하게 신기 좋은 퀼팅 부츠입니다. 색상은 블랙, 아이보리, 베이지가 있고요. 사이즈는 230부터 250까지 있습니다. 오늘 상품 소개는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